미친약 야바 주의보입니다. 태국어로 미친약이라는 뜻의 신종 합성 마약인 야바가 이 건강기능식품 등으로 위장한 뒤에 우리나라에 밀반입돼서 전국 각지로 유통되고 있다고 합니다. 인천경찰청 광역수사대가 지난 7일 이 발표한 마약 밀수사범 수사 결과에 따르면 이 사건으로 구속된 태국인 총책과 국내 판매책 48명이었고요. 투약자는 33명이었습니다. 이 총책은 1억 원 상당의 야바 1970정을 캡슐형 건강기능식품으로 위장해서 국내 우편으로 들여왔다고 하고요. 국내 판매책들이 이른바 던지기 수법으로 충남 서산, 경기 화성, 전북 정읍, 대구 등지로 유통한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이렇게 밀수입된 야바 주로 시골 마을로 보내진다고 하는데요. 경찰은 야바를 사고판 이 태국인 대부분이 농어촌이나 공장에서 일하는 태국인 노동자들이었다고 하고요. 특히 이 불법 체류자들이 모여서 함께 마약을 투약하기도 했다고 설명했습니다.
네, 인구가 많은 도심지가 아닌 이 농어촌을 중심으로 야바가 유통되고 있습니다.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이 농촌에서 일하는 외국인 근로자들이 늘어났잖아요.
네.
그것과 좀 관련이 깊은 것으로 보입니다. 이 태국을 비롯한 동남아 지역에서는요, 야바가 널리 유통되는 그런 약물이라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한국에 들어와서 농촌에서 일하면서 야바를 찾는 외국인 노동자들 중심으로 유통이 이루어지고 있는 걸로 경찰이 파악하고 있는데요. 관련해서 마약 수사기관 관계자는 야바는 마약 중에서도 하급 마약이라서 구하기가 쉽고 저렴해서 동남아에서 주로 유통된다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또 농촌에서 들어오는 이 태국인 근로자들이 자국에서 쉽게 투약하던 야바를 찾다 보니까 농촌을 중심으로 이 마약류가 퍼지고 있는 것이다라고 판단을 한 걸로 보이는데요. 때문에 이 태국인 근로자들 사이에서 이 비밀리에 유통되는 이 야바가 우리나라 혹시 농어촌의 농민과 어민들 사이에서 유통되는 것은 아닌지 이것이 지금 우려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계속해서 신종 마약들이 국내로 들어와서 유통이 되고 있는데 그야말로 마약 주의보입니다.
네.